가세요.
어디로 가요?
글리 쭉 가시면 돼.
네.
내가 또 앞장설게요.
힘들어? 아, 이름표가 별로 마음에 안 들었어? 아빠 때문에?
이리로 쭉 가시면 돼요.
다 포도 맛있는 거야. 오, 저기 물.
네. 조금만 더 가면 돼요.
포도가 이렇게 잘 열렸어요. 봐봐요. 포도나무에서 열린 거예요.
얼려서 가지고.
음료수랑 몇 개 좀 사고. 토마토 있다.
재미있나요?
네.
처음 해보시는 거죠?
네.
네, 다음 다른 상품은 발로 밟는 상품도 있어요. 재밌니? 계속하고 싶지?
네.
여사님은 재밌으신가요?
네, 재밌습니다.
<laughs>
온 힘을 다해서 하고 예.
처음 해보시는 거죠? 피부도 좋아집니다. 그 손은 아마 닦지 말고 예, 그대로 말리세요.
예, 그대로 이대로 말리.
예, 피부도 좋아집니다.
엄마, 우리 빨리 포도 따자.
아니, 따, 저기 이모 봐봐.
나무를 옮기신 건가요?
제일 끝에 자르면 돼요?
어느 쪽으로 옮기셨어요?
여기 바로요.
이쪽으로요? 내가 봐서 먼저 게 더 낫는데 왜 또 그걸 옮기시나?
여기 잘라.
이제 결정 지으셨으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시간인데 또 하네.
엄마, 우리 빨리.
언니 내가 조금 이따.
하나, 대원이도 밑으로 내려. 대원이 얼굴 안 보여. 하나, 하나, 둘, 셋. 스마일. 웃어봐, 얘들아. 없니?
하연이 까치발 안 이성아, 포도를 얼굴에 대볼까, 이성아?
스마일.
엄마, 우리 빨리 포도 따자.
아니, 친구. 따, 저기 이모 봐봐.
나무를 옮기신 건가요?
제일 끝에 자르면 돼요?
어느 쪽으로 옮기셨어요?
여기 바로요.
이쪽으로요?
예.
내가 봐서 먼저 게 더 낫는데 왜 또 그걸 옮기시나?
갖고 다녀야 돼.
이제 결정 지으셨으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한 시간인데 또 하네.
네. 봐봐. 이렇게 딱 자르는 거야.
엄마, 우리 빨리.
그냥 뭐 따고 싶어?
언니 내가 조금 이따.
포도. 배 앞에.
이모 봐, 이모 봐, 이모.
하나, 재원이도 밑으로 내려. 재원이 얼굴 안 보여. 하나, 하나, 둘, 셋. 스마일. 웃어봐, 얘들아. 없니?
하연이 까치발 안 들어도 이성아, 포도를 얼굴에 대볼까, 이성아?
엄마.